끌었어요. 영화 보러 가세요.
영화 그거 뭐지?
슈퍼배드.
이름, 이름 모르겠다.
슈퍼배드.
고, 고스트 뭐 있는데 뭐 유령이랑 군인, 군인들이랑 싸우는 거. 넷플릭스 드라마 영화.
몰라.
어디 내릴까? 여기 이런데?
지금? Right now.
나 인자 나와 나. 아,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데요.
여기로 가자. 물가로.
어?
물가로 가자. 물가.
아니다 아니다, 우리 쪽으로 안 떨어진. 다시 옆으로 빠지네. 다 옆으로 빠진다.
아, 그럼 파랑으로 떨어질까?
아, 하나 떨어져라. 다 어디로 빠지노? 이 사람들.
그것까지 나도 잘 모르지.
파란색이 제일 큰 집 보이지? 거기서 보자.
막 공, 앞마당 있고.
없다, 주위 안 떨어진다. 다 왼쪽으로 갔다.
여기서 제발.
아니네. 내 혼자 말 떨어졌네. 씨발.
우리 쪽?
아니, 내 혼자 말 떨어졌다. 좀 멀- 너무 멀리 왔네.
병신의 대도시잖아 거기.
어. 여기 아무도 안 떨어졌다.
어? 여기 괜찮은데? 벌써 차 소리. 총소리도 들리고.
어.
갔나? 총이 필요한데 총. 아, 차 소리 계속 들리네 짱나게.
대도시는 들어갔는데.
아, 샷건이야 하필. 아, 가방 없어 씨발.
하지만 이게
아, 총소리 난리도 아니다. 가방 제발. 가방. 저기요, 가방 없나요? 가방?
가방이 없다.
기다려봐. 십이 개 줍고.
내가 이쪽으로 하고는 있긴 한데.
야, 여기로 오지마. 그 근처에서 파밍해. 여기 다 털어가. 아, 차 움직이네.
어, 내 배열.
내 앞에 차 지나간다.
내 배열 있으면 뭐 하겠노.
있어봤자 뭐하겠노. 어차피 쓸데없는데.
아, 나 배가 아프다. 큰일 났다.
아, 뭐하세요? 참으세요. 아, 여기 털었네. 어디에서 만날래?
어?
내가 그쪽으로 갈게. 이쪽 이제 싹 털렸거든 지금.
어.
자기장은 우리 쪽이네. 아,
자기장 안에 있네.
카구팔, 아, 카구팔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.
어물이 없다.
잘 안 나오지. 저격인데. 여기 대충 몇 명 떨어짐?
거기 못 봤다. 다 왼쪽으로 가더라.
일단 내 쪽으로도. 아, 야, 에이케이엠 있네. 우지. 아, 움프네. 에스케이에스. 아, 여기서 카구팔 있으면 딱인데.
음, 예전에 소리 들렸는데. 소리가 들렸는데.
파밍은 좀 되나?
하고 있다.
총소리.
나 진짜 들리지?
동쪽, 동쪽. 내 있던 쪽. 글로 가지마.
집 안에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하나만. 어, 에이케이.
여기 경찰. 경찰 조끼 두 개. 북쪽?
아닌데, 북쪽 같은데.
북쪽?
아, 남쪽, 남쪽.
남쪽이라고? 아이, 다 털려있네. 아, 북쪽이네. 저쪽에 버기 있네. 동쪽에 있는 것 같다. 우리도 이제 좀 옮기자. 안 되겠다, 여기. 물가 쪽으로 가자. 여기나 여기.
대빵 다리 넘을 거 하지 않나?
아니면 여기서 대기 깔래? 근데 저쪽에서 애들이 별로 안 내렸거든?
어, 그러니까. 그런다고 보이나?
어, 팔 배율이거든?
아, 화면유리가.
어, 처음 떨어진 곳이야.
언제 좋나?
니가 가져던 곳이야.
소리 계속 들리네.
옮기자.
동쪽?
동쪽이, 동, 동쪽 아니면 남쪽일 거야, 이제.
동, 동남쪽? 뭐 이렇게 들리.
응. 남동? 동남? 보급 안 떨어지나?
아이씨.
아, 멀리 떨고네, 저 새끼들.
아, 멀리 가네. 차도 없는데, 씨.
일단 물가 쪽으로 가보자. 여기 안 털렸건, 아, 예. 남쪽으로 천 미터 정도? 배낭 삼.
내 터졌나?
여기 아직이다. 별로 안 온 것 같은데 아직.
아, 이제 좁혀졌으니까. 여기 구구상자 있네.
응. 그 여기 움프. 어, 어디로 어디로 좁혀짐?
차가 없- 아니, 여기 이 층, 이 층 올라가겠다, 나.
어, 올라갔던. 얘는 좀 더 가볼.
여기 샷건하고 있네.
저는 사주 경기를.
여기 사별도 있다.
사별 먹을 거면, 아, 사별 일단 한 개 내놔봐.
어.
카고팔 뜨면은 내가 먹어야겠다.
나 사별, 사별 두 개다.
한 개 챙겨놔야겠다. 배율 어린.
나 사별, 나 사별 두 개다.
어. 샷건에다가 사 배율을 딱. 삼 층도 있네 여기. 옥상.
어, 이리 올라가야지.
아, 움프다. 마체테. 마체테.
여기서 되게 빨라 보여.
일단 좁혀지는 거 봐야 할 것 같다.
야간면 나오면 재밌겠다.
비 오는 맵은 있잖아.
지원은 있다고?
어.
내가 여기밖에 못 봤는데.
어, 앞에 차 있네. 김준호하고 하는 거 보면은 비 오는 맵.
아, 그거 보니까 커스텀 그거던데.
커스텀이야?
만든 거던데.
야, 저 앞에 차가 있긴 있는데 가져올까? 내 자리에서 서쪽 봐봐.
어,
아, 가져와야겠다. 여기 삼 층이지.
저 차 맞나? 옆에 차이가.
어, 차다. 아니, 차, 차야, 저거. 내가 가져올게.
어, 어사격이네.
아, 근데 팔 배율이라서 존나 멀리 있네.
멀다 그래. 여기서 멀다.
아, 그래도 안정권 내니까 한번 도전해보는 거지. 오나 안 오나만 잘 봐줘. 야, 팔 배율이면은 위를 보고 쏴야 돼? 아래를 보고 쏴야 돼?
아래, 아래일걸, 팔배율이면.
아, 내 저 저격 들었을 땐 팔 배율 위로 보고 쐈거든?
팔 배율, 그거, 이거 영점 조절하는 게 없어가지고.
아, 그래. 강 건넌다.
시야에서 안 보인다.
과연 먹을 수 있을까? 차를.
차이가 또 가보면.
배차가 저기 덩그러니 놓여져 있진 않을걸. 배차면 뭐 나 죽었고. 요쪽 맞지?
어?
요쪽 맞지?
어, 그거 좀 맞다. 좀 더 오른쪽이긴 한데.
어, 맞다. 보인다, 보인다.
어.
아, 설마 폐차인가?
내 차이가.
기다려봐. 폐차 아니네.
내 차 아니라고.
어. 맞네, 폐차 아니야.
이 분 남았네.
충분히 간다.
이 분이면 니 말 오겠는데? 다리 건너겠는데, 조만간에 한 명.
대기 까고 있으세요.
노란 색깔.
아니요, 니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
어. 내려가야지. 어.
어디로 갈래?
올라가, 그냥 이런데. 올라가. 어차피 팔 배율하고 내 사 배율하고 다 했다, 이거.
근데 저격이 아니라 살짝 불안하긴 한데.
아까 에스케이에스 봤다면서.
에스케이에스 저격이야?
아, 저기건 아닌데. 디엠알인데. 원래 그게 에스케이에스 그게 사 배율 다는 건데, 총이.
음.
팔 배율 다는 안 보여서. 그 연속으로 발사할 수, 아, 발사할 수 있다, 이가.
음.
에스케이에스는.
반자동 소, 소총?
반자동 소총.
버렸는데 그냥. 씨발. 챙길걸.
에스케이에스 데미지가 좋아서 좋다.
요 근처 아니냐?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.
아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어디 있다고?
오른쪽.
아, 있네. 쏘네, 쏘네. 어, 아파. 저, 저, 어, 저기 가자. 단풍나무 쪽으로. 피하자. 싸울 것 같아.
쏴봐야지, 씨. 우리를 쐈는데, 개새끼. 팔 배율의 위, 힘을 보여주겠어. 아, 저, 저 있다.
어디 있는데 안 보인다. 서쪽?
이백육십. 더블유, 더블유.
아, 맞았다. 씨발. 저 팔백 원 같은데.
아닐걸?
아, 치여.
잘 안 보여.
저, 저격총이네. 부스스다.
아, 씨발, 빼자. 안 되겠다.
저격총이다, 저격총.
더 뒤로 와. 나무 뒤로 와. 나무 뒤로 와.
어. 저격이다, 그냥. 저거. 내 죽일 거 같네.
근데 맞아주면 되지. 아, 죽어.
아, 저거다, 저거다.
헛.
저격이네, 저거. 우리 팔 배열 들었다고 저격, 저격총을 봤네.
어. 어. 아, 씨발, 뒤에서도 쏘는데?
아, 진짜 저, 많다니까, 뭐.
아, 이럴 땐, 이럴 땐 뛰어야 돼. 뛰어야 돼. 버리고 뛰어.
아, 총알 많았네.
<laughs> 이게 바로 지그재그다.
부스스한테 덤볐네. 아.
아, 씨발, 존나 아프네. 왜 하필이면 저격이야. 먹고 뛰어. 여기서 차 보이나? 얘네 차 가지러 오겠지? 아, 저기 있네. 아, 씨발. 아, 미안해요. 한 대 맞춰줬다. 아, 저기 열로 와야 되죠. 병신들. 와, 새끼들. 존나 쏘네. 안, 아, 둘러싸였노.
안 보여. 아, 저. 어. 어디서 쏘는 거야?
끝났다.
나 씨발 저거 잡아야겠어.
아.
각이다 여기. 아, 씨, 안에 들어가야 되네. 아, 우리 쪽으로 좁혀진 거였어?
어.
마흔한 명이나 있는 거야. 근데 거기에 졸았네.
스무 팀 있네.
요, 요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. 안 보이지?
아, 안 보이네.
나도 안 보임. 아, 근데 여기 안 되네. 짱난다.
숨에서 하면 되겠다.
아, 또 이 지랄이야?
음.
그만 숨고 싶다.
어, 아 씨발 더 아래야.
어?
완전 아래야.
끝나 가가 아이가 솔직히.
<laughs> 기다려봐, 아직 안 끝났다. <laughs> 갑자기 세 명 죽고. 아직 안 죽었다 이거다.
에너지 드링크 맛있나?
진통제 먹었는데. 일부러 속, 속도를 내려고 먹는 거지 뭐.
근데 니 가가 아이가. 죽기 좋은 나라 아이가.
그렇지. 뒤에, 뒤에 저격 있고 앞에 씨발 서른, 서른 명 있고.
어. 어, 폭격이 안 떨어지노. 레드 존이 안 되네.
일단 최대한 북쪽을 이용해서 뛰어야 된다 이건.
근데 이 게임 하는 사람 중에서 어, 총 튀었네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게임 하는 사람 중에서 그냥 사람 죽이려고 들어온 사람도 있을게요.
그렇지. 너 같은 애.
음.
지금 끝부분으로 다 왔거든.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엎드려 있어 이 새끼들.
음, 자기장 다 돼가지 않나?
어, 이제 들어가야지.
늦지 않을까?
아니.
니 바로 뒤에서 따라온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살아남을 수 있는데요, 저. 저 생,
올라, 내 생각이 올라가자마자 저 그 앞에 건물 보이죠? 바로 앞에. 내 백으로 건물 하나 보이거든.
어.
그래서 존나 쏠 거야.
전, 전, 전쟁터네요.
어.
왜?
어, 바로 옆에 있다. <laughs> 바로 옆에 있는.
<laughs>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때문에 나 눈 위치만 노출되고.
니랑 같이 생각하는 애 한 명 있었네.
<laughs> 세이프.
세이프지? 아닌가? 더 들어가야 되나?
어, 왼쪽.
왼쪽? 오른쪽 아니고?
아, 오른쪽이네. 동쪽에, 동쪽.
바로 내 눈앞에 있거든 이거.
어,
<laughs> 총소리가 너무 가까운데.
너무 아깝다. 어, 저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와봐. 존나 온다. <laughs> 오른쪽 존나 온다.
돌려나?
아니야, 잘 안 보이네.
아씨, 총알 없는데?
어,
됐다, 기절했으면 됐다.
아, 술탄 난리 났네, 이제. 좁혀지니까 술탄 난리 거든. 아, 기절만 있지 않아, 나.
어, 아 어차피 쟤를 살려줄 팀원이 죽었어 이미. 내가 죽였거든?
어, 샷건 가기가. 움직이네.
와 씨발.
어, 오른쪽. 아, 왼쪽, 왼쪽.
냅다 냅다 냅다.
왜 끊기나, 갑자기. 열일곱 남았네. 근데 그렇게 막 싸워도 되나? 니 아까 성화타 괜히 던졌다 싶지?
섬광탄이었냐? 괜찮아. 어차피 내가 끝부분이라서.
어,
요 앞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언덕 바로 있다. 바로 뒤에 엎드려 있을 것 같은데.
어, 언덕까지 갔으려나? 씨발, 전쟁이다. 아, 돌아서 올 것 같은데.
어, 돌아서. 어, 발소리, 발소리. 어, 바로 앞에 있네. 어, 예. 좋다.
아, 씨발. 잠깐만, 뭐 먹을 거 있나? 이 새끼 아무것도 없어! 아, 구급상자에 사, 어, 보정기 있네. 경찰조끼 이에. 아, 괜찮은데, 이 새끼.
자기장 딱 걸쳤네.
어. 아, 프라이팬까지 있네, 이 새끼. 개이득이다. 고마워요, 친구. 저 총알 보충했어요.
이제, 이제 애들, 아, 저, 저까지 더 올라가야 돼? 기다려봐. 이러면 내가 유리하지 않나? 언덕 밑이잖아.
모르지. 니 왼쪽에 한 번 더 있었지. <clears throat> 아니, 맵이 너무 크다.
잠깐만 있어봐. 아, 저기 있다.
아, 저 있네.
쏴버릴까?
아니, 나 총소리 듣고 도망갔네. 총나 쏘는데. 아, 근데 서로 싸우네.
<laughs> 씨발, 존나 많다.
싸우네, 싸우네. 이제 봤지, 존나 많다.
<laughs> 아, 씨발, 이거 뭐냐? 아홉 명 남았거든, 이제? 이거 기어 들어가야 된다.
야, 사십 분 남았다. 전쟁판이야, 전쟁판이야.
안 보여, 지금. 시야가 확보가 안 돼. 안 보인다. 아, 좆됐다. 들어가야겠다. 아, 씨발. 내 눈앞에 있네.
아씨. 바로 앞에 있네.
팀원 없나?
바로 앞에 있었지 않았나? 어, 왼쪽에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그거 밟았는데.
여기?
이, 이 상태 오른쪽, 사우스, 남쪽에.
저 앞에, 저 앞에 있네.
아, 네, 맞네. 있네, 있네.
쏴볼까?
맞지, 발, 싸봐라.
아, 에임스.
도망간다. 아씨. 뒤로 빼라.
아, 자, 자기장이다.
자기장. 아프다, 지금 많이 아프다. 많이 아픈데 총, 총 날라가지고 신경 쓰인다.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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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, 스쿼드 오인이네.
수고.
어.
오등이네.